오늘 어, 레위기 이십삼 장을 보통 우리가 얘기할 때 보통 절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요, 저는 어, 하나님이 일 년의 그 스케줄을 딱 짠 거예요. 네, 일 년의 그 일 년 동안의 스케줄을 딱 짰어요. 어떻게 짰어요? 달력에 담아가지고 딱 짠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레위기 이십삼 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레위기 이십삼 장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이 뭐냐면 바로 일 년 자체를 하나님께 삶의 예배로 드리라 라는 내용을 우리에게 전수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요, 제가 한번 달력을 한번 여기다 그릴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달력은요, 두 개가 있어요.
기다려, 기다려.
우리도 달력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렇죠? 양력, 음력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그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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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양력, 음력이 두 가지가 있어요. 예. 우리가 달력이 양력, 음력 이렇게 두 가지가 있듯이 이스라엘에도 새해가 두 개예요. 예. 그래서 오늘 이것을 좀 이해하면서 그 달력 속에 하나님이 집어넣어가지고 예배를 일 년을 어떻게 드려라 라고 하는 그 스케줄이 쫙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절기를 얘기한 게 아니라 일 년 동안 너희가 이렇게 예배하라 라고 하는 예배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 년간 스케줄을 하나님이 쫙 정해 놓았어요. 예배의 스케줄을. 그러면 예배의 스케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첫 번째로 예배의 스케줄을 하나님이 주신 게 뭐냐면 칠 일에 한 번씩 뭐가 와요?
휘냐, 아니.
안식일이 오잖아요.
안식일.
아, 희년 가지고 아셨다.
<laughs> 안식일.
네.
갑자기 일주일에 한 일 년에 한 번.
네, 오십 년을 그렇게 확 뛰면 안 돼요. 자,
이제도 안 버리고 일 년 있으면 나오네.
자, 보세요.
잘 나오죠.
아, 칠 일이면 안식일이 있고요. 이게 몇 주예요? 오십이 주가 딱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의 삼월, 그러니까 우리나라 달력의 삼월에서 사월 사이에 아, 일월이 있어요. 첫 번째 일월이. 이 첫 번째 일월이 있는 때가 언제냐면 뭐냐면 유월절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유월절.
네. 그리고 유월절 다음에 어, 유월절이 이게 금요일이에요. 아니, 유월절이 금요일 밤이고요. 그 다음에 토요일, 그러니까 토요일이 토요일부터 칠 일간
뭐
무엇이 진행되냐면 무교절이 진행이 돼요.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자, 일월 달에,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의 절기로 하면 유월절은 뭐냐면 부활절 주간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가 부활하는 부활절 주간이에요. 네. 그런데 이 부활절을요, 이제 보세요. 여기다 놓아요. 이번 금요일, 토요일, 그 다음에 이게 여기 이 토요일 날부터 무교절이 시작돼요. 유월절은 이 밤 하루예요. 유월절은 딱 하루. Passover라고 해서 출애굽할 때 장자를 죽일 때 피를 이렇게 양을 잡아서 피를 바르고 그 사람들 안 죽고 이렇게 했던 절기가 유월절이고 우리 다 배웠어요. 그리고 무교절이 칠 일 동안 이렇게 진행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토요일, 주일날, 주일날, 지금의 우리 주일날 무엇을 지키냐면 초실절이라는 걸 지켜요. 네, 오늘 지금 말씀 그대로 가는 겁니다. 네, 유월절 안식일이 매 칠 일날 오십이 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달력으로 삼, 사월 달에 일월인데 이거는 종교력입니다. 하나님이 일월 달을 정해준 달이 이 종교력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종교력 일월에 유월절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유월절이 시작이 돼서 유월절이 있고 무교절 칠 일 지내고 그 유월절 금요일이고 지금의 토요일이 안식일인데 그날부터 무교절이 시작돼서 아무것도 누룩이 없는 그 떡을 먹는 그것이 되고 그 다음에 주일날 바로 이날 초실절을 지내는데 이 초실절이 뭐냐면 처음 익은 곡식을 드리는 절기예요. 첫 곡식. 이 첫 곡식이 무엇을 첫 곡식으로 드리냐면 보리. 이게 보리 추수 때에 초실절을 지키는 거예요. 초실절은 뭐냐면 초실절이 있을 때는 그것을 추수해가지고 하나님께 첫 곡식단을 드리기 전까지는 우리 사람들이 보리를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절기예요. 그러면 첫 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그리고 나서 뭐 하라는 거예요? 먹어라. 이 얘기가 초실절입니다. 그리고 나서 일곱 안식일, 이 일곱 안식일이 지나가요. 일곱 안식일이 지나가면 칠 곱하기 칠이면 며칠이에요? 사십구에다가 자, 그 다음에 하루를 더해서 오십 일을 칭하면 뭐가 와요?
오십 일.
오순절이 옵니다.
아, 오순절.
오순절이 오고 또는 칠칠절이라고 하는 것이 와요.
어,
예, 칠칠 하니까 칠칠절이고 오순,
어,
오순절.
오십, 십, 일순이 십 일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다섯 순이기 때문에 오순절이 되는 거예요.
오순절.
이때는 무슨 절기냐면 구약적으로 하면 두 번째 곡식을 드리는 거예요.
음.
두 번째 곡식은 뭐가 있을까요? 밀이요.
음,
아, 밀단은 하나님께 다시 드리는 때예요. 네. 자, 이렇게 그래서 밀과 함께 이때 여러 가지 풍성한 다른 과일들과 함께 모든 것들을 다 이렇게 드려요.
음,
이게 아, 이제 일월 종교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달이에요. 그리고 종교력 칠월이 되면
한 개.
종교력 칠월이 되면 뭘 시작하냐면 나오는 게 뭐냐면 나팔절이 나와요. 나팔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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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칠월 일일 날 칠월 일일 날 나팔절을 드립니다. 칠월 일일 날 나팔절이 뭐냐면 어, 한 해 동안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는 의미로 나팔을 불어요.
아, 예, 예, 예.
나팔을 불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모두를 하루를 쉬게 하는 성회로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어, 얘도
그런데 이 날이 어, 뭐냐면
그 다음으로 한 번 더.
민간력. 이거는 종교력이라고 했죠. 민간력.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월이라고 정해준 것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이 일월 달로 지키는 달이 바로 이 칠월이에요. 민간력의 일월이에요. 그러면 나팔절은 무슨 날이에요? 새해 첫날이에요. 우리나라의 설날하고 똑같은 날이 요 나팔절날 칠월 일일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좀 어렵나요? 안 어렵죠? 네. 새해가 두 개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삼, 사월쯤 되면 여기가 새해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의 몇 월쯤 되냐면 이게 어, 구월에서 시월 사이.
꼬마애들이 꼬마애들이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칠월 일일을 나팔절로 이렇게 정해서 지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팔절이 지나고 나면 무엇을 하냐면 대속죄일을 하는데요.
난 싫어,
십사 일인지 십오 일인지 모르겠네.
난 성공. 나 공부
추수감사절
대속죄일은요, 아, 칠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저녁 하루를 드리는 건데 칠월 십일이에요. 칠월 십일. 십일 날 대속죄일을 거행해요. 대속죄일. 이날은 뭐 해요?
이, 이때는 우리의 뭐 설날과 같은 날이고, 이날은 대속죄일이에요. 대제사장이 유일하게 단 한 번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뭐가 있는, 법궤가 있는 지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리는 날.
제사장.
그리고 모든 이 일 년 동안 지금 모든 죄를 하나님께 아뢰면서 거룩을 위해, 이스라엘 전체의 거룩을 위해 제사 드리는 날, 이날이 대속죄일이에요. 우리 십육 장 할 때 아사셀 염소 뭐 이런 얘기하면서 벌써 대속죄일에 대해서 했어요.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지만 이미 했고요. 이 그 대속죄일이 바로 이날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 며칠부터냐면
뭐야,
십오 일 날, 십오 일부터 아이고, 십오 일부터 며칠간, 칠 일간이니까 이십이 일까지인가요? 뭘 지키냐면 장막절을 지켜요.
다시 그 생각을 더
장막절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어떻게 했어요? 장막에서 지냈잖아요. 장막이라는 건 뭐냐면 텐트예요, 텐트. 네, 텐트에서 지냈는데 칠 일 동안 장, 그 광야를 지나서 이 땅에 들어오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이 땅에서 들어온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것들을 먹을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해서 추수감사절처럼 하나님께 장막절을 드리는 거예요.
너 나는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죠. 추, 이 땅을 주신, 이 땅에 들어오게 하시기 전에 우리를 그 광야에서 장막에 살게 하시면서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추수, 이 땅에서 얻은 모든 물품을 추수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로 드리는 게 장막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렇게 끝내면 어, 아무런 의미 없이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속에 어, 있는 구속사의 의미들을 우리가 한번 쭉 살펴볼 겁니다. 이게요, 예수님과 연관되어서 다 정리되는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나 이거
그냥 이게 이렇게 일 년의 스케줄을 짠 게 아니에요.
이거 강화한 거다.
그럼 뭐예요? 일 년 자체를 절기와 함께 하나님을 기억하게끔 다 만드신 거잖아요. 그렇죠? 이 사람들이 이 땅에 들어가서 뭐 하면서 사는 거예요?
얘를
농사 짓고 양도 치고 하면서 살아요. 그죠? 자, 보세요. 네, 어, 이 유월절이 시작되기 이전에 어, 겨울에 뭘 하냐면 남자들은 목축을 하러 양을 몰고 그 풀이 있는 곳으로 막 가요.
어, 나 이거 이만 팔천 원이야. 싸네.
그러면 아내들이 집에서 뭘 심어요? 보리를 심어서 이렇게 추수할 때쯤 되면 돌아와서 같이 추수를 하고, 그렇게 해서 초실절 뭐 이런 걸 지내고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이 농사력 가운데 하나님이 절기를 이렇게 담아 놓은 거예요. 자, 그런데 요 속에 어떤 구속사적인 의미가 들어있냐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듯이 유월절 어린 양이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잡아 죽었어요. 그래서 무교병은 뭐예요?
흠없는 떡이잖아요. 그렇죠? 누룩이 없는 흠없는 거룩한 떡이잖아요. 그것만 먹게 되잖아요.
일곱, 여덟.
그러면 그 무교병을 먹게 하시기 위해서 무엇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빨리 해.
초실절.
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거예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난 이후에야 음식을 먹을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이후에 우리가 두 번째 열매로 드려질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오순절날 누가 오시는 거예요?
음, 예수님, 예수,
성령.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는 거예요.
음,
성령 하나님이 오시면 두 번째 열매로 누가 드려지게 돼요?
아,
부활의 두 번째 열매로 누가 드려져요? 예, 성도된 우리가 드려지는 거예요. 여기까지 다 따라오셨죠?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유월절에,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어요.
할 수 있겠다 어,
그리고 부활하시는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다는 것을 초실절이 우리에게 얘기해줘요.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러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드려진 다음에 우리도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부활의 두 번째 열매들로 우리를 드려지게 하기 위해서 누가 오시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몇 개야?
예수,
그래서 성령님.
약속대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임마누엘을 이루시는 거예요.
성령,
그래서 임마누엘을 이루니까 우리가 어떻게 됐어요? 그분과 함께 두 번째 열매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예요. 누가 첫 번째? 예수님이 첫 번째, 우리는 두 번째. 어, 목사님 사람이 몇 명인데 우리를 두 번째? 아니, 교회 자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전체가 하나님의 두 번째 곡식으로 드려진다.
이, 삼,
이것이 바로 오순절의 역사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절기를 통해서 이거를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구속사 유월절 뭐 이런 게 다 쭉 보이죠.
아,
그러면서 오순절날 이, 이날 이 초실절 날을 우리는 뭘로 불러요? 부활절 이렇게 부르고, 유월절 날은 뭘로 불러요?
어, 부활절,
블랙 프라이데이? <laughs> 아, 그런 거 아니고요.
<laughs> 고난, 고난, 어,
어, 예, 고난의 그 금요일, 성금요일로 우리가 지정해서 지냅니다.
고난주일.
자, 요즘 한국에도 뭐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 아우, 말, 말도 안 나와.
블락 프레, 블랙 프라이데이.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가지고 뭐 세일 기간을 뭐 어쩌네 어쩌네 뭐 이러는데, 아무튼 뭐 싸게 해준다니까 좋긴 하지만 아무튼 블랙 프라이데이 뭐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어, 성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고 죽으심으로 유월절에 어떻게 했어요? 피를 흘려서 문, 이 인방과 이, 이 축을 다 바르잖아요. 그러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 보혈을 통해서만
영원한 생명.
아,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온다, 이런 걸 얘기했어요. 오늘 아침에 주일 학생들은 뭔 얘기, 뭐 했냐면 nothing but the, 어, nothing but the 뭐라, 뭐, 뭐더라?
Nothing but the blood of Jesus인가 이렇게 나와요. 이게 뭔 뜻이냐고 알렉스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뭐 이러는데 조금 불어보더니 아, 이해가 돼요 이러더라고요. 네, 뭐밖에는 없어요?
예수.
우리를 구원할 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밖에.
예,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면서 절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일 년 속에 이 절기가 다 누구를 상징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지금 상징했잖아요.
예수님.
그죠? 첫 번째 열매로 드렸던 것이 두 번째 열매로 드려지는 것까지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해야 되는 당위성이 너무 정확하게 있어요. 오순절날 두 번째 열매가 드려진 우리도 하나님의 두 번째 열매로 십자가 지고 죽는 사건이 일어나야 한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아무리 아는 척했지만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기 전까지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어.
몰랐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구약 속에 절기 속에 이런 역사가 숨어 있어요. 네. 그리고 나면 하나님 백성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백성으로 이 땅에 살다가 예수님이 오실 때 뭐 불고 와요?
아이고.
네, 나팔 불고 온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웃을 일이 아니고요. 나팔을 불고 온다고 얘기해요. 디모데전 아, 이게 디모데전서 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큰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불러 모으시는 나팔 소리와 함께 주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시면 그리스도를 믿다가 죽은 사람들이 먼저 일어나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땅 위에 아직 살아남은 우리가 다 함께 구름에 싸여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나팔 불고 온다고 얘기를 딱 하잖아요. 나팔 소리를 들으면 두 가지 의미가 나타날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나팔 불 때. 울어요?
신났을
네, 신나고 박수치고 찬양하고 난리가 나겠죠. 그죠? 주님 오신다고 막 눈물 흘리고 막 눈물 콧물 막 감격에 막 기쁨의 눈물 막 이렇게 하나님 막 찬양하고 할까요? 안 할까요? 하겠죠. 그리고 아직 살아 죽어 한 주님과 함께 있어 주님과 함께 된 그 영 그들이 지금 하늘에서 내려오고 주님과 함께 오면서 찬양할 거야 안 할 거야? 찬양하며 내려오는 거예요. 호령하면서 나팔 불고 호령하며 찬양하며 내려오기 시작해요. 심판을 위해서 내려온다니까요. 그 날, 나팔이 뭘 의미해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뭘 의미해요? 심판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팔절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심판의 마지막 그 장면을 딱 보여주는 거예요. 네, 나팔 불면서 주님이 내려오는 거예요. 주님이 내려와요. 그런데 그 주님 앞에 나팔 불면서 온전히 그 은혜에 속하기 위해서는 누구의 피밖에는 없다는 대속죄일을 거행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예, 예, 이 나팔절에 참여할 수 있는 자는 누구밖에 없다는 거예요. 대속죄일 안에서 거룩하게 구별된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별된 자만 나팔의 이 의미에, 나팔의 은혜의 능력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우리는 어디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우리의 본향.
우리의 본향이 되신 하나님 나라에 가게 돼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지금 광야에 있잖아요. 그렇죠? 이 레위기 말씀을 받을 때 광야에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내가 너희한테 땅을 줄게, 말로만. 눈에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우리의
네. 지금 광야, 그 모래 광야도 아니에요. 거기는 그냥 모래 광야가 아니라 뭔 광야하면 돌덩어리들이 막 가득해요. 뭐 시내산 하면 뭐 숲이 우거지고 막 이렇게 높을 것 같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절대 높거나 숲이 우거지는 그냥 그냥 돌산 하나 또 있어요. <laughs> 네. 여러분, 요 날이 뭔 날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 가운데, 우린 뭐라고 불러요? 나그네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본향이 아닌 모든 집은 뭐예요?
아버지.
나그네들이 살고 있는 텐트, tabernacle하고 똑같죠. 네. 텐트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집. 아무리 좋은 집 살아도요, 그거 뭐예요, 다? 큰 텐트, 작은 텐트, 뭐, 어, 육 인용, 십 인용, 예, 화장실 세 개 딸린 뭐 텐트, 다 이런 거예요. 예. 텐트라니까요. 텐트에 살다가 결국 우리는 어디로 갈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본향에 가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지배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성령의 나의 주인이심 인정한 자들은 뭐 하며 살아요? 하나님 나라를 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막 가운데 살며 하나님 나라를 노래하고 찬양하는 그날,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주어질 것을 약속하고 있는 그 절기가 바로 무엇이에요? 장막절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날은 뭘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풍성하게 하나님께 바치는 날이에요. 그러면 이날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여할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우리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럼 절기는 뭐예요? 그냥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이렇게 지켜라라는 얘기 아니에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언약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절기를 통해 하나님 뭐 하라고 우리한테 이 절기를 주는 거예요? 예배하라고 하는 거예요. 어. 이것을 지키는 것, 이것을 통해서 누구를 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권위와 하나님 나라의 소망과 하나님 나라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배웠단 말이에요. 그러면 절기의 일 년의 스케줄이 뭐하고 똑같아요? 예배 스케줄하고 똑같죠. 우리가 구속의 스케줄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시는 구속의 방식을 일 년 안에 탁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정말 하나님이 우리한테 뭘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보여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의 일 년의 삶이요, 우리가 그냥 아무렇게나 시간대로 지나가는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일 년의 삶이요, 어떤 삶이란 걸 얘기해 주고 싶은 거예요?
예배 예수님.
예배자의 삶이지만 예배자가 되도록 하시기엔 하나님의 열심이 묻어나는 하루하루요 일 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 년만 그래요? 이 일 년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평생에, 우리 인생의 평생이 누구의 열심으로 이루어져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이끌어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내가 예배자로 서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아시겠어요?
아멘.
여러분이 이 사실을 알고 배우고 느끼고 누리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이것을 못 누리는 자하고 여러분이 대적하고 싸운다면, 인간적인 모습으로 싸운다면 여러분은 뭐 하는 거예요? 애교 걷고 있는 거예요. 아장아장 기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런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부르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알고 더 넉넉해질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조이하고 싸울까요? 저 초코와인 내가 먹, 먹는다고 막 싸워. 그만 먹어! 목사님 먹을 거야! 이럴까요? 아니요, 먹는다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엄마가 모르게, 엄마가 보면 혼날까봐, 엄마 모르게, 어, 어, 저 입에 살짝 잘라, 넉넉하게 넣어줄 거야, 안 넣어줄 거야?
저희 입에
넣어줄 수 있잖아요. 여러분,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아버지 안에서 넉넉해진 우리 인생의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의 영적 싸움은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에요. 말을 누가 잘하냐 못하냐의 싸움이 아니에요. 누가 어떻게 설득시켜가지고 그를 굴복시키냐의 싸움이 아니라니까요. 그가 잘못했다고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의 싸움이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넉넉하게 그 사람을 받아줄 수 있느냐, 이 영적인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넉넉해질 필요가 있어요. 말씀은 이 넉넉함이 담겨 있어요. 누구 때문에? 내 힘 때문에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성령 하나님이 나와 임마누엘 하시는 그 일년의 삶이 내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삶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넉넉해질 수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내가 넉넉해 해놓고, 아씨, 나는 넉넉한데 쟤는 왜 안 넉넉하지? 이렇게 하려고 하면, 예, 그거 넉넉해, 아직 안 넉넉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서 어, 손해본다는 느낌이 들면 손해 안 본다는 느낌만큼 가져오세요. 예, 어, 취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나중에 내가 안 취하더라도 나는 넉넉해서 괜찮아 라고 하는 마음이 그 안 취해왔음에도 불구하고 풍성한 가슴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풍성하고 얼마나 멋져요. 그렇게 자라가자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예요. 지금은 아닌 것 같지만 우리가 지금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놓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정해놓은 스케줄들을 다 놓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절기를 전체를 이렇게 정리하면서 제가 정말 큰 은혜가 있었어요. 아,
응, 그래서
이 절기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낄 수 있지만 하나님의 구속사가 내 안에서 흐르고 있구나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은 오늘 이걸 들었으면 아 했을 텐데 아무튼 좀 이따가 한번 하죠 뭐 또. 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일 년의 모든 스케줄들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끌어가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그렇게 뭐 하도록? 넉넉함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취하고 책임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어요.
아멘.
하나님은요, 무엇을 오늘 절기 내용을 보면 무엇을 어떻게 드리고 뭘 어떻게 드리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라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이 구원의 스케줄 속에 여러분 우리가 채워지고 있다는 사실을 좀 알아야 해요. 자, 우리의 인생이요, 첫 번째 새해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맞이해요. 그리고 두 번째 새해를 어디를 통해 맞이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 맞이하게 되는 그림을 이 절기를 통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초림과 재림을 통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속의 내용이 이 절기 속에서 절절히 흐르고 있으면서 우리 집사님들, 우리 정말 우리 친한교회 성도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신 거예요. 내가 네 삶을 이렇게 하루하루 단 일 분 일 초도 어떻게 했다?
주관.
아, 이끌어왔고 구속의 역사로 채워왔고 내가 너희들을 능력으로 위로하고 붙들어 왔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아멘.
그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가져야죠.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왜 이렇게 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그렇게 살듯이 하나님의 장성한 분량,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만큼 자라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주변에 있는 죽은 자들을 살리기를 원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이 속에 숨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일 년을 예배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왜 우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다 예배할 수 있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절절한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이 이 절기 일 년 안에 숨어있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이기게 하시고 살아가게 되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